예, 우리 함께 이렇게 축복 인사 나누겠습니다. 하나님이 성도님을 사랑하십니다. 하나님이 성도님을 사랑하십니다. 예, 이번에 한 번 더 할 텐데요. 이번에는 얼만큼 사랑하는지를 한번 여러분 각자 한번 표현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엄청, 이만큼, 하늘만큼, 땅만큼, <laughs> 죽기까지 뭐 이렇게 표현할 수 있겠죠? 예, 그런 표현을 넣어서 다시 한번 시작. 하나님이 성도님을 <laughs> 예, 아, 너무 좋습니다. 하나님이 여러분을 이만큼 사랑하신 줄 믿습니다. 예, 아멘. 아, 어제 폭염 경보가 이제 발령이 될 정도로 굉장히 무더운 날씨였는데요. 그런데도 우리 남신도 회원분들께서 아침 일찍부터 나오셔서 장시간 동안 휴게 공간 조성하는 작업을 해주셨습니다. 우리 주변에 남신도분들이 곳곳에 앉아 계시는데 참 수고하셨다고 우리 감사와 축복의 박수를 좀 보내면 좋겠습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 아, 이번 주부터 이제 본격적인 공사가 진행되니까는요, 모든 과정이 잘 진행되도록 예, 기도 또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어느덧 오늘이 이제 팔월의 마지막 날입니다. 아, 그리고 이제 칠월 중순부터 시작되었던 에스겔 말씀도 아, 올해의 말씀은 오늘이 마지막 날입니다. 아, 한 달 반 동안 에스겔서를 말씀 묵상하면서 여러분 혹시 행복하셨나요? 아니면 힘드셨나요? 네, 여러분의 반응을 보니까 힘드신 쪽이 더 많으셨던 것 같아요. 아, 사실 에스겔, 에스겔처럼요, 아, 심판의 경고가 계속되는 말씀은요, 아, 읽거나 듣기가 쉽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계속되는 경고의 말씀이 어떤 의미에서는 우리에게 마치 좀 듣기 좋지 않은 잔소리처럼 들릴 수 있기 때문입니다. 아, 그런데요, 제가 올해 에스겔서 말씀을 묵상하면서 받은 특별한 은혜가 있는데 바로 잔소리의 은혜입니다. 궁금하시죠? 아, 작년 말에 소천하신 우리 어머니께서요, 아, 좀 염려가 많은 분이셔서 아, 제가 들을 때는 좀 잔소리처럼 들리는 말씀을 좀 많이 하셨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런 말씀을 많이 드렸던 기억이 납니다. 어머니, 저도 이제 나이 오십입니다. 근데 저만 그런 것은 아니더라고요. 어머니, 저도 이제 나이 육십입니다. 칠십입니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도 꽤 많이 계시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아, 그런데요, 시간이 지나고 나니까 제가 그렇게 말씀드렸던 것이 좀 후회가 됩니다. 아, 제게는 잔소리처럼 들렸던 그 음성조차 아, 이제 아, 들을 수 없기 때문이죠.
아, 제가 에스겔 말씀을 묵상하는데요, 바로 그 생각이 난 것입니다. 좀 듣기 힘들어도 때로 잔소리처럼 들려도 이 말씀을 들을 수 있다라는 것이 진짜 복이구나 라는 생각이 든 것입니다. 사랑하기 때문에 하시는 말씀임을 알기 때문이죠. 아, 만일 이런 하나님 음성조차 우리가 들을 수 없는 때가 온다면 여러분 어떻게 될까요? 그건 참 심각한 상황인 거잖아요. 그래서 이런 말씀을 들을 수 있다는 것이 얼마나 감사한 일인가 다시금 생각을 해보게 됐습니다. 여러분, 그런 의미에서 오늘도 우리에게 들려주시는 하나님 말씀이 우리가 잘 되기를 바라시는 그런 사랑으로 하시는 사랑의 음성으로 들릴 수 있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네, 아멘. 아, 오늘 읽은 말씀은 이십육 절부터였지만은요, 아, 십칠 절부터의 내용을 살피면서 함께 좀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십칠 절 말씀 우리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아멘. 자, 먼저 이 말씀으로 시작이 되는데요. 에스겔서 안에 굉장히 많이 나오는 표현입니다. 아, 그래서 그냥 스쳐 지나가기 쉬운 말씀이지만은요, 사실은 매우 중요한 말씀입니다. 이제 전해지는 말씀이 에스겔 개인의 생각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전하시는 말씀이라는 의미이기 때문입니다. 아, 저는요, 이 말씀이 지금 이 순간 또 이 자리 가운데 임하고 있다라고 믿습니다. 아, 여러분께서 오늘 이 자리에 나오신 이유가 무엇인가요? 예배 끝나시고 냉면 드시기 위함인가요? 아, 제가 오늘 메뉴를 말씀해드렸네요. <laughs> 예, 그것은 아닐 거예요. 하나님을 만나기 위해 또 하나님 말씀을 듣기 위해 우리는 이 자리에 나왔습니다. 자, 그래서 이 시간에 들려야 할 음성은요, 사람의 말이 아닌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아, 사실 사람의 말에는요, 별다른 능력이 없습니다. 뭐 잠시 마음의 위안을 줄 수는 있어도 실제적인 능력이 사람의 말에는 없습니다. 하지만 하나님 말씀에는 능력이 있습니다. 하나님 말씀은 온 세상을 창조하신 말씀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하나님 말씀이 임하면은요, 없던 것이 생겨나고 막혔던 길이 열립니다. 하나님 말씀이 임하면 시들었던 마음이 생기가 돋고 죽었던 영혼도 살아나는 역사가 이루어집니다. 그래서 우리 영혼에 들려져야 될 음성은 사람의 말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것입니다. 자, 그런 의미에서요, 어, 설교자의 가장 중요한 사명은 이 시간에 전달되는 말씀이 사람의 말이 아니라 하나님 말씀이 되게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 말씀 그대로 이 시간에 전달되는 말씀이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에게 하시는 그런 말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자, 그런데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로 그 일에 실패를 했습니다. 에스겔을 통해서 반복해서 전하시는 그 하나님의 음성이 반복해서 들린다라는 이유로 그들은 그 말씀 듣기를 거절했던 것입니다. 아, 그 결과가 어떻게 되었는지 십팔 절 말씀 우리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인자야, 이스라엘 족속이 네게 찌꺼기가 되었나니 곧 풀무불 가운데 있는 놋이나 주석이나 쇠나 납이며 은의 찌꺼기로다. 아멘. 그렇습니다. 이스라엘 족속이 어떤 존재가 됐다고요? 예, 하나님께 찌꺼기가 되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 사실 제가 이 부분을 보는데 깜짝 놀랐습니다. 찌꺼기라는 표현이 좀 너무 심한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찌꺼기가 무엇인가요? 네, 그렇습니다. 한마디로 별 쓸모없는 존재입니다. 아마 친구가 저를 찌꺼기라고 부르면 아마 분명 싸움이 날 겁니다. 네, 그만큼 정말 기분이 좋지 않은 표현이 찌꺼기인데 이스라엘이 지금 그렇게 불리고 있는 것입니다. 아, 사실 이스라엘은요, 본래 이렇게 불릴 만한 존재가 아니었습니다. 출애굽기 십구 장 오 절 말씀을 우리 화면을 보시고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세계가 다 내게 속하였나니 너희가 내 말을 잘 듣고 내 언약을 지키면 너희는 모든 민족 중에서 내 소유가 되겠고. 아멘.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약속하신 말씀인데요. 모든 민족 중에서 너희를 내 소유가 되게 하겠다라고 하셨습니다. 자, 근데 여기서 소유로 번역된 단어는 보석이라는 뜻의 단어입니다. 아, 즉 이스라엘을 일컬어서 하나님의 특별한 소유요 보석과 같은 존재가 될 것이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아, 사실 우리에게는 이런 표현이 좀 익숙하지 않습니까? 이스라엘은 하나님께 보석 같은 존재요, 또 하나님의 귀한 백성이요, 그의 기르시는 양이요, 하나님께서 소중히 여기시는 자녀다라는 그런 표현들이 우리에게 익숙한데 찌꺼기라고 말씀하시니 아, 그 표현이 좀 충격적으로 와닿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런 표현이 좀 너무 비참하지 않습니까? 아니, 어떻게 하다가 보석이라고 불렸던 이스라엘이 찌꺼기 같은 존재가 된 것입니까?
자, 이어지는 말씀에서 우리는 그 이유를 찾을 수 있는데요. 이십오 절 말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그 가운데에서 선지자들의 반역함이 우는 사자가 음식물을 움킨 같았도다. 그들이 사람의 영혼을 삼켰으며 재산과 보물을 탈취하며 과부를 그 가운데 많게 하였으며. 아멘. 자, 가장 먼저 등장하는 사람들이 누구입니까? 예, 선지자들입니다. 선지자들이 반역을 했다라고 합니다. 여러분, 선지자가 어떤 사람인가요? 예, 하나님 말씀을 전해서 영혼을 죽이는 사람이 아니라 살리는 사람입니다. 자, 그런데 그런 선지자들이 자기 배를 불리려고 사람들의 영혼을 삼켰다, 죽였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이어서 우리 이십육 절 말씀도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 제사장들은 내 율법을 범하였으며 나의 성물을 더럽혔으며 거룩함과 속된 것을 구별하지 아니하였으며 부정함과 정한 것을 사람이 구별하게 하지 아니하였으며 그의 눈을 가려 나의 안식일을 보지 아니하였으므로 내가 그들 가운데서 더럽힘을 받았느니라. 아멘. 자, 이번에는 또 어떤 사람들이 등장하죠? 예, 제사장들이 등장을 합니다. 자, 근데 여기서 좀 충격적인 말씀이 나오는데요. 그 제사장들이 율법을 범했다라고 합니다. 자, 여러분, 제사장들은 또 어떤 사람들입니까? 하나님 말씀대로 율법대로 예배를 인도하고 백성들이 하나님 말씀대로 율법대로 살아가도록 그 말씀을 전하는 사람들입니다. 자, 그런데 그들이 먼저 하나님 말씀을 범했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렇게 말씀의 기준을 벗어나니까 거룩한 성물도 함부로 다룹니다. 거룩한 것과 세상의 것을 구별하지도 않습니다. 사람들이 좋아하면 세상의 것도 다 가져다가 썼다라는 것입니다. 결국 하나님께서 마지막에 뭐라고 말씀하시나요? 그들로 인해서 하나님이 더럽힘을 받게 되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이어서 이십칠 절에서 고관들의 죄를 이제 언급한 다음에요. <clears throat> 이십팔 절에서 선지자들의 더 심각한 모습을 고발하고 있습니다. 우리 이십팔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 선지자들이 그들을 위하여 회를 칠하고 스스로 허탄한 이상을 보며 거짓 복수를 행하며 여호와가 말하지 아니하였어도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하였으며. 아멘. 선지자들이요, 이제는 거짓된 예언을 하고 심지어 어떻게 했다고 합니까? 하나님이 말씀하신 적이 없는데 하나님께서 하신 말씀이라며 하나님 말씀을 전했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정말 심각한 모습 아닙니까? 제가 정말 참 감사한데요. 지금 제가 말씀드리는데 여러분들이 너무 공감하는 눈빛으로 이 상황을 받아들이시는 거 모습 보면서 너무 감사합니다. 근데 정말 이렇게 심각한 상황이었습니다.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해서요, 왜 이스라엘이 하나님께 찌꺼기 같은 존재가 되었는지를 발견하게 됩니다. 가장 먼저 그들의 지도자들이 부패했기 때문입니다. 어, 보통 윗물이 맑아야 아랫물이 맑다라고 말하지 않습니까? 아, 근데 요즘은요, 꼭 그렇지도 않다라고 합니다. 왜 그럴까요? 워낙 기술이 발전이 돼서 어, 필터가 잘 나오잖아요. 그래서 <laughs> 좋은 필터를 쓰면 아랫물도 얼마든지 맑을 수 있다라고 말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여러분 정말 그렇습니까? 아무리 좋은 필터를 쓰더라도 백 퍼센트 걸러내지는 못할 것입니다. 자, 그래서 말 그대로요, 윗물이 맑아야 아랫물이 맑게 되는 것이 맞습니다. 아, 제 서재에 지금 이런 제목의 책이 있습니다. 아, 그들은 교회가 아니라 리더를 떠난다. 아, 열한 명의 유명한 목사님들 글이 담겨있는 책인데요. 아, 제가 이 책을 보면서 뭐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아, 이 책을 쓰신 목사님들은 다 비슷한 일을 경험하신 분들이시구나. 아, 처음엔 성도들이 교회를 떠나는 모습을 보면서 그냥 교회를 떠난다라고 생각을 했을 것입니다. 어떤 이유가 있어서 다른 교회로 간다라고 생각을 했을 것입니다. 자, 그런데 알고 보니 교회를 떠난 게 아니라 목사를 떠난 것이었다라는 것이 이 제목의 책이, 이 제목의, 제목의 의미입니다. 아, 그만큼 리더가 중요하다는 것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도요, 정확히 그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이 무너진 이유가 무엇입니까? 하나님께 보석 같은 존재라는 그 귀한 말을 들었던 그들이 왜 이제는 찌꺼기 같이 별 소용없는 존재가 된 것입니까? 가장 큰 책임은 바로 지도자들의 문제였습니다. 그들의 영혼을 진리로 이끌어야 할 지도자들이 그들 스스로도 말씀을 따르지 않으니 누가 하나님 말씀을 진리로 알고 따르겠습니까? 그들이 믿지 않는 하나님을 누가 믿겠습니까? 자, 그러니까 종교 지도자들로부터 시작해서 이스라엘 전체가 다 영적으로 무너지고 사회 전체도 무너질 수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그런 의미에서요, 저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를 꼭 부탁드리고 싶습니다. 여러분, 그렇게 하시겠어요? 예, 그거는 저를 위해서가 아니고요, 제가 중요해서가 아니고요, 교회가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교회가 중요하기 때문에 교회의 지도자가 중요한 것입니다. 저는 그래서 이 제목과 같은 일이 우리 교회에서는 안 일어났으면 좋겠습니다. 아, 결국 이어지는 말씀은요, 그들의 사회가 어떻게 되었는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십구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이 땅 백성은 포악하고 강탈을 일삼고 가난하고 궁핍한 자를 압제하고 나그네를 부당하게 학대하였으므로. 아멘. 백성들까지도 다 하나님을 떠나 살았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포악해졌습니다. 가난한 자나 궁핍한 자나 나그네들을 전혀 돌아보지 않는 사회가 되어버렸습니다. 오히려 약한 사람들이 더 괴로움 당하는 아주 무정한 세상이 되어버린 것입니다. 여러분, 이런 세상을 바라보시는 하나님의 마음은 어떠셨을까요? 그들을 보석 같은 존재라고 부르시며 귀하게 여기셨는데 이제는 그들을 찌꺼기 같다라고 부르셔야만 했던 그 하나님의 마음은 어떠셨을까요? 아, 이때요, 하나님께서 한 가지 행동을 하십니다. 자, 그 행동이 어떤 행동인지 우리 삼십 절 말씀을 쉬운 성경으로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나는 이 땅을 위해 성벽을 쌓고 내 앞에 서서 성벽에 무너진 곳을 지키는 사람이 있는가 하고 두루 찾아보았다. 찾으면 이 성을 멸망시키지 않으려 했으나 아무리 찾아도 그런 사람은 없었다. 아멘. 하나님께서 어떤 행동을 하셨다고요? 네, 그렇습니다. 사람을 찾아 나서셨습니다. 무너져가고 있는 세상, 무너져가는 성벽을 살피는 사람이 있는지를 찾으셨습니다. 그냥 찾으신 것이 아니라 어떻게 찾으셨다고요? 두루 찾으셨다. 두루 다니며 찾으셨다라고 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왜 사람을 찾으셨습니까? 찾으면 어떻게 하기 위해서 찾으셨습니까? 파란색에 나와 있죠. 찾으면 이 성을 멸망시키지 않으시려고 사람을 찾으신 것입니다. 하지만 안타깝게도 하나님은 이때 한 사람도 찾을 수 없었습니다.
아, 우리는 여기서요, 사람을 찾아다니시는 하나님의 모습을 발견하게 됩니다. 사람이 하나님을 찾아야 될 것 같은데 하나님이 사람을 찾아다니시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중요한 것은 바로 그 이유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왜 사람을 찾으신다고요? 네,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찾으면 멸망시키지 않으려고 애타게 찾으신다라는 것입니다. 여기서 우리는 하나님의 마음을 느낄 수 있습니다. 멸망을, 심판을 기뻐하시는 것이 아니라 최대한 멸망을 피하고 싶은 것이 진짜 하나님의 마음이시라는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는 에스겔서와 같이 심판이 경고되는 말씀 속에서 이런 하나님의 마음보다는 저 높은 곳에서 판단만 하시는 하나님의 모습을 떠올릴 때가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아, 마치 법정에 앉아있는 딱딱한 판사들처럼 별 감정 없이 사람의 죽고 사는 것, 또 심판을 결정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신 것처럼 생각을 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는 오늘 말씀에서 결코 그렇지 않다라는 사실을 발견하게 됩니다. 어떻게든 심판을 피하게 하고 싶으셔서 단 한 사람이라도 찾으시는 하나님, 그 한 사람 찾으시면 그걸 핑계 삼아 심판을 면하게 하시려는 하나님의 모습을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는 발견하게 되는 것입니다. 아, 이런 하나님의 마음이 그대로 담겨있는 우리 요한복음 삼 장 십칠 절 말씀을 화면을 보시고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이 그 아들을 세상에 보내신 것은 세상을 심판하려 하심이 아니요 그로 말미암아 세상이 구원을 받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목적이 어디에 있다고요? 예, 심판이 아니라 구원에 있다. 그렇기 때문에 그 목적 때문에 예수님을 보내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 결국 우리는요, 오늘 말씀을 통해 하나님께서 지금도 어떻게 일하고 행하고 계시는지를 깨닫게 됩니다. 어떻게든 심판을 당하지 않도록 하시기 위해 지금도 두루 다니시면서 구원할 사람, 또 구원할 이유를 찾고 찾으시는 분이 바로 우리 하나님이시라는 것입니다. 아, 제가 이런 하나님의 마음을 좀 생각하다가요, 사형수 어머니의 마음은 어떠실까라는 생각이 문득 떠올랐습니다. 자, 그래서 찾아봤더니 정말 한 사형수 어머니의 글이 올라와 있는 것을 제가 알게 되었습니다. 제가 그 글을 좀 잠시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형수의 어머니가 쓰신 글입니다.
아들아, 너는 귀하기 한량없는 내 몸의 일부였다. 너를 예쁘게 낳기 위해 과일 한쪽 상한 걸 먹지 않았지. 물 한 모금을 마셔도 아들아, 이 애미는 몸조심, 마음조심 모든 게 조심스럽기만 했단다. 세상에서 제일 깨끗하고 정갈하고 보기 좋은 것만 먹고 마시고 생각했었단다. 그렇게 너는 금자동이 은자동이로 세상에 나왔단다. 내 아무리 미운 짓을 해도 밉지 않았고 내 아무리 애비 속을 할퀴어도 아프지 않았다. 아들아, 이 못난 청개구리야. 내 너에게 무엇을 바라더냐? 내 너에게 좋은 옷을 바라더냐? 속 썩히는 자식이라도 살아있으면 부모는 가슴에 소금밭을 일굴망정 기쁘게 가슴 앓이를 견디는 거란다. 그런데 천둥 벌거숭이 내 새끼, 너를 가슴에 묻고 어이 살아가겠느냐. 아마도요, 사형수였기 때문에 이 사람은 끔찍한 죄를 저지른 사람이었을 것입니다. 얼마나 큰 죄를 지었으면 사형이라는 가장 큰 엄벌을 받았겠습니까? 그래서 사람들은 모두 그가 죽어 마땅한 사람이라고 생각했습니다. 당연히 사형을 받아서 하루빨리 이 사회에서 격리되어야 하는 천하의 나쁜 놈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런데요, 단 한 사람의 생각만큼은 달랐습니다. 바로 그의 어머니였습니다. 그의 어머니만큼은 그를 다르게 보았습니다. 그가 이 어머니에게는 너무나 소중한 아들이었기 때문입니다. 그 아들을 예쁘게 낳기 위해 얼마나 조심했는지 모릅니다. 그렇게 태어난 아이가 얼마나 귀했는지 모릅니다. 그런데 그런 아이가 나쁜 짓을 저질러 사형을 받아 그 아들을 이제 가슴에 묻어야 한다라고 생각하니 가슴이 무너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를 살릴 수만 있다면, 아들을 살릴 수만 있다면 작은 것 하나라도 더 살 수 있는 이유를 찾고 싶은 것이 지금 이 어미의 마음이었을 것입니다. 여러분, 사실 이 어머니의 마음이 바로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이시라는 것 알고 계십니까?
사탄은 끊임없이 우리가 죄인인 것을 드러내려고 합니다. 우리가 죽어 마땅한 이유를 들춰내려고 합니다. 실제로 성경은요, 죄의 삯은 사망이라고 말씀하고 있기에 죄에 빠진 우리의 운명은 곧 이 사형수와 똑같습니다. 그런데 그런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십니까? 우리를 먼저 찾아오십니다. 달려오십니다. 그래서 우리 안에 구원의 이유가 될 만한 것들을 찾고 찾으십니다. 여러분, 사실 우리의 믿음이 좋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그 작은 믿음 하나 보시고, 너무 보잘것없는 그 믿음 하나 보시고 그것 때문에 구원하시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의 믿음이 좋아서가 아니라 심판보다 구원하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그래서 본래는 정죄받아 죽어야 할 사형수 운명인데 어떻게든 구원하시려는 하나님의 뜨거운 열정과 사랑으로 그런 구원의 은혜를 우리에게 베풀어 주시는 것입니다. 오늘도 그런 눈길로 우리를 살피고 찾아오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은혜를 생각하면 얼마나 감사한지 모릅니다. 그렇게 지금도 하나님은 심판이 아니라 구원할 이유를 찾기 위해서 두루 다니시며 찾고 찾으십니다. 저와 여러분이 오늘 이 시간 다른 곳에 있지 않고 이 자리에 있다라는 것이 지금 하나님이 우리를 찾고 계시다라는 분명한 증거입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그렇게 우리를 찾으시는 하나님을 우리는 지금 어떻게 대하고 있습니까? 혹시 반복되는 말씀이 잔소리 같다라고 생각하며 그냥 흘려듣고 있는 것은 아닌가요? 우리의 믿음이, 우리의 삶이 구원의 이유를 찾으시는 하나님께 발견될 수 있을까요? 그러므로 원하기는요, 한 사람이라도 더 구원하시려는 뜨거운 열정으로 오늘 우리를 찾으시, 찾아오신 그 하나님의 사랑 앞에 다시금 하나님께로 돌이키겠다는, 다시 하나님께로 돌아가겠다는 그렇게 결단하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리하여 구원의 이유를 찾으시는 하나님의 눈길에 발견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리하여 심판이 아닌 구원을 얻고 풍성한 생명을 누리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